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화폐개혁이 언제 시행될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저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가정해 보고 있는데요. 자, 과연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진짜 진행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논의로만 그칠 것인가? 한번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언론을 통해서 예, 리디노미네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소위 화폐개혁이라는 이야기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노출된다는 것은 정부에서 이미 지금 여론전을 펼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정책이 실행될 때 사람들의 거부감을 줄이기 위해서 사전에 작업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과연 언제 시행될 건지를 한번 예측해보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리디노미네이션이라는 말도 쓰고 화폐개혁이라는 말도 쓰고 있습니다. 어, 뭐 언론들도 이 두 가지를 혼용하고 있는데요. 자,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이 두 개념은 사실 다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한국은행이나 공식적인 어떤 기관에서는 화폐개혁 대신 리디노미네이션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죠. 자, 리디노미네이션은 그냥 숫자를 줄이는 것이고 디노미네이션은 화폐를 완전하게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개념적인 차이가 있지만, 근데 이 화폐를 교환한다는 측면에서는 그냥 동일하기 때문에, 자, 우리 영상에서는 이 두 용어를 동일한 것으로 간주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즉, 화폐 개혁을 그냥 리디노미네이션과 동일한 의미다라고 이해를 하고 영상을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리디노미네이션 그리고 부동산과 주식 투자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자, 왜 하려는 걸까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표면적으로는 지금 화폐 사용의 효율성과 원화 가치 제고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원화가 일 달러에 천 원, 너무 단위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원화 가치를 절하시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네, 원화 가치를 제고시키기 위해서 숫자를 세 개를 없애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어떻습니까? 아주 경기 침체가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침체를 탈출할 수 있는 방법으로 바로 이 화폐 개혁이 이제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또 디플레이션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긍정적인 측면이 바로 디플레이션 상황에서 디플레이션을 극복하면서 경기를 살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화폐 개혁이 자, 어디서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바로 정부 여당에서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한국은행에서도 자꾸 이제 할 때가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그것을 만약에 추진한다면은 정부 여당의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국회 통과할 필요 없어요. 그냥 대통령이 하겠습니다 선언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기 침체를 탈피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화폐개혁이 대두되고 있는 거고요. 이 화폐개혁이 된다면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죠. 화폐개혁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지하자금이 지금 뭐 한 천조 원 넘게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 지하자금들이 당연히 화폐가 바뀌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 자금들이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그 돈들이 뭐 내수 경제 활성화에 쓸 수가 있고, 또 뭐 이렇게 활성화를 하다 보면은 당연히 세수 확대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뭐 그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화폐 개혁을 추진하려는 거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번 사람들을 보면은 지금 화폐 개혁을 불붙이는, 논란에 불붙이는 것은 바로 민주당이라는 겁니다. 왜? 리디노미네이션 드라이브 거는 이유는 바로 경제를 어떻게, 네, 경제를 살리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지금 화폐개혁을 추진하고 있는 거죠. 바로 민주당에서 말입니다. 자, 금융권 관계자는 경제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공교롭게도 여당이 리디노미네이션을 들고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리디노미네이션 같은 경우는 인위적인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경제를 살리는 측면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경제 침체가 이어지면서 지표가 바닥을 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카드로 리디노미네이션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냐. 자, 그 다음에 화폐 단위를 천 대 일로 바꾸면은 영 점 구오 원이 돼야 되지만 그래도 현실에서는 일 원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이 불가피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자, 제가 말했듯이 리디노미네이션을 단행하게 되면은 인위적인 물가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실물 자산의 가치 상승입니다. 네, 실물 자산의 대표는 당연히 부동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정부 여당도 섣불리 바로 하지를 못하고 지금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를 자꾸 내보내면서 여론을 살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도 있습니다. 자, 반대 여론도 많은데요. 즉, 리디노미네이션을 통해서 내수 경기 부양을 하는 것에는 부정적이다. 왜? 이거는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통해서 경기가 살아나는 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경제를 살리는 거죠. 즉, 착시 효과 또는 이제 인위적인 물가 상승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단편적일 뿐이고 오히려 부작용에 노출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 비정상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부작용, 물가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가계 물가, 실질 물가 상승하는 것도 그렇지만 결국에는 자, 물가가 상승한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 부동산의 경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서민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될 것이고, 부동산 또는 실물 자산을 많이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또 자신의 자산 가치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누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고요. 그리고 화폐 단위가 변하게 되면은 혼란 야기가 올 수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결국에는 이 부작용이 부각되면은 정권에 악영향을 줄 것이다. 즉 후폭풍을 맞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권의 악영향, 후폭풍을 맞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후폭풍을 맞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리디노미네이션의 시기가 달라질 수가 있다. 자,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뭐 반대 여론 뉴스 기사를 한번 보면요. 자, 화폐개혁 득실 논란, 그러면서 이제 서울시립대 윤창현 교수의 어떤 인터뷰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오히려 사회 혼란만 가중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우려하는 거는 비정상적인 인플레이션을 인해서 그 부작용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든가 아니면은 물가가 비정상적으로 오르게 되면은 네, 서민들의 삶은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민의 삶은 더 고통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은 리디노미네이션을 할 시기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세 가지 원, 투, 쓰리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폐개혁이 언제 될 것이냐, 바로 시나리오 일 번입니다. 자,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바가 있는데요. 자, 빠르면 이천십팔 년 하반기 구월 정도에 발표가 나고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시행을 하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빠른 게 급진적으로 이야기를 한 이유. 자, 첫 번째 시나리오로 꼽은 이유는 바로 자, 이 문재인 대통령의 경제 멘토로 불리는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입니다. 자, 이 사람은 노무현 정부 때도 그 한국은행 총재로 지내면서 화폐개혁을 다 준비를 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실행을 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말에 따르면은 한국은행은 이미 화폐개혁 준비가 다 돼 있고 그냥 실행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 진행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해도 늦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인위적인 인플레를 유도하면은 내수 경제가 어떻게 활성화된다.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화폐 개혁은 무조건 남는 장사라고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인플레 걱정 없고 내수 부양이 필요. 지금이 적기다. 자, 천 대 일로 낮춰서 국격이나 효율을 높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밑에 기사를 좀 더 읽어보시면은 이미 예전부터 준비해왔고 무조건 남는 장사다. 무조건 지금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자기가 건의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박승이라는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의 경제 멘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정부 여당은 어떠냐? 자, 정부 여당의 입장에서도 네, 정, 경제 회복 가시화를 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정부 여당 입장에서도 지금 화폐개혁 이야기를 자꾸 꺼내는 게 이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가 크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천십구 년에 발표가 되고 이천이십 년 또는 이천십구 년 말부터 실행이 된다면은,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으로 경제가 살아난다면 바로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에서 한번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다. 만약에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에서 승리하게 되면은 지자체, 또 대통령, 그리고 총선까지 모든 우리나라의 어떤 중요 요직을 다 차지할 수 있는, 소위 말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항상 화폐개혁은 네, 부정적인 의견도 있었죠. 화폐개혁은 항상 성공한다고만은 볼 수 없습니다. 자, 만약에 실패한다면, 실패한다면 후폭풍이 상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죠. 화폐개혁이 만약에 실패해서 물가가 폭등하고 그 다음에 서민경제가 파탄이 났다. 자, 그러면 당연히 뭐가 대두된다? 심판론이 대두되겠죠. 그럼 심판론이 대두되면 심판론, 누구를 심판한다? 바로 정부 여당을 심판하는 거고, 정부 여당은 총선에서 패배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부 여당 입장에서도 화폐개혁을 통한 경제회복은 원하는 바이지만, 그렇지만 부작용을 감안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 시나리오 일 번은 좀 더 신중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발표가 된다면 아주 신중히 천천히 진행되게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빠르게 진행돼 가지고 사회적 혼란을 야기시키는 것보다는 천천히 물가 안정을 주력하면서 시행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신권 사용으로 인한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국권과 신권 혼용 사용 기간을 둘 가능성이 높다. 뭐 한 일 년 정도 혼용돼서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자, 지하 자금들이 많다고 그랬죠. 한 천조 정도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신권 교환은 무한대로 해줄 것이다. 자, 그리고 신분 확인 없이 진행을 할 것이다. 왜? 신분 확인을 하면서 하면은 비자금이나 지하자금들이 도저히 밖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돈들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은행에서 신분 확인 없이 무조건 그냥 돈으로 다 바꿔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돈 중 일부가 내수 경제 활성화되는 데 쓰일 수가 있고, 뭐 돈이 순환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분 확인 없이 신권 교환은 무한대로 해야지 부작용이 최소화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이렇게 시나리오 일 번에도 바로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가 지속돼야 된다. 자, 최소한 하반기까지 아니면 올 연말까지는 부동산 가격 안정화가 지속돼야지 이 화폐개혁을 시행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되지 않고 갑자기 시세가 상승세로 돌아섰다. 자, 그 경우에 절대 화폐개혁 진행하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런지는 뒤쪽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나리오 두 번째가 있습니다. 자, 시나리오 두 번째는 시기가 좀 더 늦춰지는 겁니다. 언제 만약에 진행을 할 것이냐, 바로 총선 이후에 자, 화폐개혁을 단행할 것이다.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한 오, 유월 정도에 발표를 하고, 그 다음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한 일 년 정도 좀 긴 기간에 걸쳐 가지고 지폐 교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경제를 활성화까지 도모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을 해 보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는 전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전제, 현 정부 여당이 총선에서 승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야지 이 여당은 정권을 잡고 그 힘을 이용해서 화폐개혁까지 단행을 한다는 거죠. 근데 총선에서 승리를 못했는데 화폐개혁을 한다? 자, 그런 무리수를 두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은 승리라는 권력을 잡고 나서 뭔가 단행을 해야지 뭐 실패를 하더라도 리스크가 많이 줄어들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부동산 가격 안정화가 내년 그러면 상반기까지는 지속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내년 상반기 전에 부동산 가격이 또 한번 상승세로 돌아섰다. 또 뭐 폭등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화폐개혁은 단행되지 않습니다. 왜? 화폐개혁이 되면은 실물자산 가치 상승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 가격 추이를 잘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천십구 년 화폐개혁 발표는 위험 부담이 크다. 자, 왜 위험 부담이 크냐? 자, 지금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죠. 자, 그래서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화폐개혁을 단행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실패한다면, 항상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자, 실패한다면 뭐야? 후폭풍이 클 것이고 결국에는 총선에서 패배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따라서 그냥 안정적으로 어떻게 총선 이후에 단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만약에 총선 이후에 단행했는데 자, 후폭풍은 거의 뭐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총선 이후 단행할 가능성이 있고요.
총선에서 승리했는데 화폐개혁을 할 필요가 있느냐? 경기부양 의무감은 뭐 분명히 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곧바로 또 대통령 선거를 준비해야겠죠. 그래서 대통령 선거를 감안한다면 뭐야? 경제를 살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경기 부양을 위해서 리디노미네이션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번이 여당 입장에서는 좀 더 좋은 이유는 자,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장점이, 그 지금은 사실 일 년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 발표를 하고 리디노미네이션이 정착을 하고 경기가 부양되는 데까지는 약간의 좀 촉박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천이십 년 총선 이후에 발표를 하고 이제 천천히 시행을 해서 대통령 선거 전까지 경기 부양이 잘 된다면은 또 차기 대선에서도 여당이 한번 승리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부작용이 만약에 나타난다 그러면은 여당이 정권을 잡고 있다는 이제 가정을 하게, 하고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수당의 힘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수습이 가능할 거다라는 예측이 가능하고요. 요 실패 리스크를 회피하면서도 네, 최적의 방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당으로서는 상당히 끌리는 대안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여당의 총선 승리가 전제돼야 된다는 것. 그 다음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가 지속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경제 역시 저성장, 그 다음에 낮은 인플레이션 상태가 지속되어야지 리디노미네이션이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세 박자가 맞지 않으면은 예, 화폐개혁은 또 없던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지만 경제가 계속 안 좋고 낮은 인플레이션 상태에 머문다면은 또 지금 현 정부에 대한 불만이 계속 쌓여가면서 정부 야당이 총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당으로서는 좀 딜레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총선에서 승리한다는 보장이 없죠. 만약에 총선에서 승리한다는 보장이 있다면은 이천십구 년에 화폐개혁이 일어날 가능성은 낮습니다. 자, 그렇지만 총선에서 승리하는데 경제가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경제를 살리기 위한 판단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게 바로 이제 그 시나리오 일과 이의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시나리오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나리오 삼 번입니다. 자, 시나리오 삼 번은 뭐냐? 화폐개혁이 시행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미 준비는 다 돼 있어요. 아까 전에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가 준비는 다 했다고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수 경기 부양을 위해서 필요해요. 그렇지만 부동산 시세가 상승 추세를 또 보인다. 올 하반기부터 또는 내년에 계속해서 부동산 시세가 계속 상승한다. 화폐개혁 논의는 자연스럽게 없어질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없어질 거냐? 제가 좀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느냐? 리디노미네이션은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실물자산 가치 상승을 필연으로 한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세가 상승 추세에 있는데 경기 부양을 위해서 화폐개혁을 한다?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다. 자, 이렇게 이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과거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경기 부양을 위한 하나의 카드로 화폐개혁을 고려를 했습니다. 그 주체가 바로 이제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죠. 자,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천오 년부터 시작된 부동산 폭등으로 인해 가지고 화폐개혁, 예, 실행하려던 계획을 다 철회를 했죠. 그리고 벌써 십사 년, 뭐 한 십오 년 정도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해야 될 때가 지났다, 해야 될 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시나리오 삼 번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뭐가 됩니까? 현 여당에 대한 비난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값을 잡는다고 그렇게 정책을 많이 했는데도 결국에는 또 못 잡았다. 자, 그랬을 경우에 많은 비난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경기 침체 상황 속에서 부동산이 상승한다면은 결국엔 또 뭡니까? 서민들의 상대적 박탈감이 심해진다. 현 정부 여당에 대한 심판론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경기는 침체해가지고 실업률은 증가하고 소득은 줄어들고 있는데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점점 상승해가지고 네, 상대적 박탈감이 더 심해진다는 거. 그건 참 견디기 힘든 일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부 여당으로서는 굳이 위험 부담을 안고 화폐개혁을 단행할 이유가 없습니다. 부동산 상승하는 거 잡기도 바쁜데 언제 또 화폐개혁 해가지고 그 경기 잡고 뭐 부작용 잡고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화폐개혁까지 한다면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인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 여당으로서는 네, 부동산 시세가 상승한다면 화폐개혁을 실행하지 않을 것이다. 자, 그래서 서민경제가 파탄나면은 차기 집권 사실상 네, 불가능하다고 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디노미네이션 논의는 이제 또 다음 정권 또는 뭐 몇 년 뒤로 미뤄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시나리오 일 번. 자, 바로 이천십구 년 하반기 발표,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일월 시행할 것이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이것은 바로 경기 부양을 위한 거다. 자, 경기 부양하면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총선 승리를 위한 발빠른 움직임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실 시간적으로 좀 촉박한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 총선 승리를 하는데 경기 부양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당으로서는 한 번쯤은 지금 고려하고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총선 이후에 할 것이다. 자, 만약에 화폐개혁 실패 부작용 후폭풍을 좀 피하기 위해서 그냥 총선까지 자신감을 가지고 총선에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총선을 치른 후에 만약에 승리를 한다면은 오, 유월쯤에 실행을 할 것이다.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이거는 좀 많기 때문에 점진적 시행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경기 부양 의무감은 낮아졌지만 차기 대통령 선거를 이제 염두에 두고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화폐 개혁을 하고 경기를 부양시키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본다는 건데 결국에는 정부 여당의 총선 승리가 전제돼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바로 실행되지 않는다는 거였죠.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뭐 부동산 시세가 상승할 경우에는 화폐개혁 논의는 사라질 것이다. 부동산 시세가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 리디노미네이션을 진행한다? 그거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결국 서민들의 상대적 박탈감 증가하면서 네, 현 정부에 대한 심판론 또다시 불거지겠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현 정부가 망하는 지름길이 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네, 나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어떤 시나리오가 될지, 물론 이 시나리오가 뭐 이렇게 진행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 정부 정책을 미리 알 수가 없죠. 자, 그렇지만 언론을 통해서 네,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살펴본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그래도 조금은 가늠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항상 즐거운 삶을 위해서 자기 자산을 잘 지키고 가꿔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